자, 요거 한번 보시죠. 스님과 달입니다. 여인의 모습 같습니다. 눈 두 개 까맣게 나오네요. 이렇게 머리가 뽀글뽀글, 눈, 코, 입 이렇게 수그리고 있는 이 모습들. 자, 요거 한번 보세요. 강아지가 뒷발을 땅에 딱 딛고요, 앞발을 싹 들면서 저 위에 있는 달을 보면서 어? 저게 뭐지? 캉캉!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새필석 한 점이 있걸랑요. 자, 겹으로 위에도 이렇게 나오고요. 참 능선이 잘 나왔습니다. 밑에도 약간 이제 그 호박 속에 보랏빛 함께 물들어 있는 그 겹산이, 네, 위에 여백도 좋고요. 정말 좋습니다. 이거 바로 이겁니다. 네.